매력 발산 <laughs> 질문하셨어요. 아, 좋지.
무작정 패밀리 제작 발표에서 유세윤 얘기 물어본 거죠? 네, 옹달샘의 그 활동은 원래 가을에 공연도 하고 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같이 범죄자랑 같이 뭘 하기가 좀 그래요. 이제 제 이미지도 안 좋아지는 것 같고, 제가 잘 모르시겠지만 이미지 관리를 굉장히 하는 연예인이거든요. 솔직히 그런 범죄자 새끼들은 다 방송에서 다 추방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지금 솔직히 자숙을 하고 일해야 되는 기간인데 지난주인가 같이 저기 오션월드 놀러 갔다 왔어요. 정신이 나간 게 아닌가. 그래. 오션월드는 또 아는 또 저기 이사님 있어가지고 공짜로 갔거든요. 네. 조만간 방송 활동을 재개한다는 그런 얘기도 들리고, 그래서 저희 회사 대표님도 계시고 하지만 그거는 회사 차원에서 잘 해서 좋은 시기에 좋은 작품으로 복귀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그 후에 옹달샘 활동도 계속해서 진행을 해갈 예정이라서요. 그러면 차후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이제.